찬욱TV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로블록스 지옥의 타워입니다. 그리고 영어로는 Tower of Hell입니다. 근데 이걸 올라가는 건데 지금 누가 아이템을 샀어요. 옆으로 가는 아이템. 이렇게, 아, 이거 진짜 좋은데. 다시 가볼게요. 이제 박을 수 있는데? 있다. 내가 여긴 이렇게 점프, 점프시. 여기 옆으로 좋아하네. 옆으로 살짝, 아, 아깝다. 우리 잘하는데, 나. 잘하는데. 다시, 아, 저 민트는 가보고 싶다, 민트는. 연두색은 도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건 너무 어렵잖아, 이면에. 됐다. 이제 여기 동그란 곳 지나가서, <gasps> 점프야, 너무 어려워. 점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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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나 이거 못하는데. 아! 그리고 여기 상점도 있는데, 상점에서 아이템 살 수 있는데, 아이템이 너무 비싸요. 50원, 60원, 40원. 40원도 못 사요. 그리고 여기는 어려운 지구의 탑. 뭐야. 근데 너무 어려워요, 이거는. 민트는 좀 쉬울 줄 아는데, 엄청 어렵네요. <gasps> 이거 겁나 어려운데. 근데 왠지 이게 나 이거 못하는데요, 저 이거? 저기요, 왜 어려우면 나오죠? 저기요, 방송하는데, 저. 제발 가줘. 아, 아씨, 이렇게. 뭐야, 이거 자꾸. 아, 저리로 가야 되는데. 아, 분해되면, 분해, 이게 죽으면 다면 분해돼요, 분해. 분해가 돼요. 로블록스는 분해된 거라서 어쩔 수 없어요. 재도전. 아, 잠깐만, 왜 가만히 있는 거야? 아, 저기 그냥 갈 걸 그랬다. 왜 가 있어? <gasps> 저 겁나 많아, 저 옆에. 우와, 저 옆에 얼굴도 나온대요. 그리고 여기 계단 사다리 선택하는 건데, 사다리가 더 빨라요, 사실은. 아, 뭐야, 뭐야, 안 보여요. 아, 진짜. 빨리, 빨리. 아, 거기 점프가 안 되는데. 저 친구 겁나 잘하네, 고수, 저 친구. 저 초고수네.
여기 문을 들어갈 수 있는데, 이 맵은 좀 저거 잘 못하는 맵입니다. 이 맵은. 근데 한번 이어가 볼까요? 뭐야, 안 된다. 안 되면 안 돼요. 안 되면 안 되는 거지. 잠깐만. 됐다. 1, 점프, 예. 이제 여기도 점프. 아싸. 아, 조용해야 되는데. 아, 이게 헷갈려. 대박. 와, 이거였어. 이 정도까지는 할 수 있는데 저기가 문제예요. 여기 너무 어려워요. 아, 이거 뛰어야 되구나. 맞다. 이거 뛰어야 되나 보네. 아, 이거 좀 어려운데. 근데 이건 말인데, 말. 말. 보낼 수 있다. 보낼 수 있다. 보낼 수 없다. 보낼 수 있다. 뭐야? 아, 이건 쉬운데. 이 친구는 뭐야? 너 웃고 있는 표정이지, 하필이면? 그 지금 enemy 친구가 엄청 많아요. 그리고 이 회색은 여기 길 따라가는 건데 전 점프팀에서 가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방향을 잘 맞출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거 걸어가면 분명 함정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점프팀에서 가는 게 나아요. 그 밑에 보면 근데 밑에가 떨어진 곳이 아니라서 다행인데, 근데 함정이, 근데 지옥에 죽으면은 너무 너무 소리가 커가지고 그냥 죽지 않게 판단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여기 좁아진 곳인데 저기 갔을 때 해야 돼요. 갔을 때 지금도 왔어! 아, 여긴 뭐야? 아, 이거 벽에 안 닿고 가는 거 이걸 저는 지금 다른 거 아니에요, 잘못하면? 아, 뭐야? 이거 어떻게 이게? 뭐, 저 친구도 못 가고 있어. 와, 이건 진짜, 와, 이건 아니지. 저건 버그 아닌가요? 제 친구가 포기했나봐. 이거 광고 no!
Oh my.
아니, 아까 했던 거 말고요. 아까 했던 건 아니지만 비슷한 거네.
그냥 다른 거 해.
이거 다시 해볼게요. 아, 좀 다른 거구나. 아까 좀 두 배. 점프! 점프! 개구리 아, 깜짝이야. 아, 뭐야? 아, 내가 이래가지고 시다는 거 매일 거기 바뀐다. 바뀌었네요? 깜짝이야. 갑자기 바뀌어서 저 깜짝 놀랐어요. 깜짝이야. 나 똑같은 애 또 있는 줄 알았네. 이렇게, 아, 사다리로 넘어가면 너무해요. 아, 막을 줄 알았어요, 저가.
이거 쉬워, 이건.
이거는 꽤 쉬운데, 또 왠지 떨어질 거가 너무 무서워요. 이거는 저거 잘 못한 맵인데요. 제가 살짝 못한 맵인데요. 이쪽은 막혔죠? 그러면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이거 그냥
이쪽은 살짝 막혀가지고.
회오리 점프해도 돼, 회오리 점프.
뭐?
회오리 점프해도 돼.
아, 형 마지막. 이건 회오리 점프도 해도 되는데, 저는 그냥 걸어가는 게 더 쉬워요. 저는 원래 회오리를 할 수 있는데 잘 못해요. 아빠는 회오리, 아, 비켜봐, 좀. 좀 비켜봐. 이쪽에 대봐. 몇 분 찍었어, 지금요?
지금 7분 5초.
뭐 엄청 많이 찍었어?
아니?
이렇게 아싸! 거긴 넘어갔고요. 아, 저가 이제 여기 떨어졌는데 또 떨어진 건 아니겠죠? 역시 또 떨어질 순 없다. <gasps> 왜 다, 저 죽어요?
어, 당연.
죽는 거 같은데요?
뭐야, 방금 뭐가 지나갔는데?
와, 저거 겁나 어려운데.
으아!
근데, 아, 저거 근데, 그런데, 그 친구, 뉴디가 가져오면 되는 거. 오, 지옥의 타워, 저 화면은 나왔어, 특별히. <gasps> 와, 이거 겁나 어려운데, 이거. 이거 진짜.
에이, 못 깨, 이거 겁나 어려워.
뭐?
겁나 어려워, 이거.
맞아. 형, 이거 한 번 깬 사람 있었지요?
어.
아니, 이거 옆으로 하면 좋았지요?
어.
왜냐면 이거 옆으로 하면 옆으로 하면서 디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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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오 한테 점프하면 돼, 맞지? 그거 쉬워. 아, 발판이 안 보여. 레이저 때문에 레이저 봐. 뭐? 뭐? 왜? 지금 발판이 왜 안 오지?
아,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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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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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다.
어차피 두 배야.
뭐?
1분 10초밖에 안 남았어, 거의. 오이.
아! 그래도 화면을 했다, 그래도.
아.
그래도 화면 뛰어넘는데, 저게 좀 어려워요. 뭐?
그만.
왜요?
야, 시간.
마지막 문제, 이제. 몇 분 했어, 지금?
8분, 아니, 9분.
10분만 하고 자. 우리 보통 10분 하잖아.
이거는 투명 맵인데 저는 이걸 관심도 없습니다.
관심.
몇 분 남았어 이거? 9분이야?
9분, 9분 20.
저 이 맵 좋아합니다. 왜냐면 이 맵이 꽤 어렵거든요. 저 제일 좋아하는 맵입니다. 왜냐? 좀 어렵거든요. 아, 저게 또 좀 어려. 아, 10분 됐어?
아니?
몇 초 남았어? 어?
한 이제, 잠깐만.
아, 10분 됐어?
이제 10초 남았어.
됐어?
아니?
됐어?
됐어.
끝!